님 덕분에 쉽게 통과했지만요. 그야 시프를 겸직하니까 길찾기랑 보물찾기는 전공이라고. 몬스터의 피로 길을 표시해둔 건 엘의 아이디어야. 시체를 끌어서 표식을 남겼죠. 혹시 다른 분들이 헤매거나 엇갈리기라도 하면 큰일이니까요. 전 반대했어요. 비윤리적이니까 둘 다 예쁘게 생겼는데 정말 무섭다니깐요. 그런데 너희들도 느껴지나? 저 앞에. 계단 위에서 지금까지 느껴보지 못했던 강한 불길함이 느껴진다. 앞에서 정말 강력한 몬스터가 느껴집니다. 하지만 저희가 왔던 길은 이미 막혀서 남은 건 이 계단뿐이에요. 우리가 왔던 길도 막힌 거나 다름이 없어. 바람이나 습도 이것저것 고려해봤을 때 저 계단이 여관 주변으로 바로 이어질 거라 생각돼. 꼭 가야 해요? 이제 와서 다른 길을 찾을 여유 없잖아. 올라가자. 레벨이 낮아도 알 수 있어. 이 앞에는 큰 위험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 하지만 웬일인지 생각보다 걱정되지 않는다. 많은 사람들이 함께 있기 때문일까? 아, 저장. 어, 뭐야. 야, 두근두근. 야. 그리고 예상했던 대로 우리는 적과 만났다. 저 모습은 분명 아까 벽화에도 나온 태, 신화 속 태초의 망, 모든 생명의 시초이자 신이었던 자와 많이 닮았네요. 요즘 신화의, 신화 속에서, 신화 속에나 나온다는 것을 자주 보는군. 그나저나 이런 괴물이 바로 밑에 있었다니. 에이, 그거 아주 오래전에 없어졌다면서요. 먼 후손쯤 되겠죠. 상처를 입은, 심한 상처를 입은 것 같네. 이전에 만난 작은 것들은 이놈의 회복을 위해 먹이를 찾고 있었나봐. 우릴 살려줄 생각이 없는 것 같군. 싸우는 수밖에 없어. 히익! 괜찮아요, 레이미님. 여기는 저희한테 맡기세요. 오! 태초의 망. 나는 신들에게 폐해 잊혀진 태초의 존재의 자녀. 하지만 그 강, 강함은 진짜 다르지 않다. 너희들이 그러하듯 필멸자들의 환영이요. 역시 내 말을 전혀 듣지 못하나 보군. 나도 어차피 대답해드릴 생각은 없었다. 싸우다. 스킬 한번 볼까? 아. 적 전체에 약한 데미지를 여덟 번 준다. 적 한 체의 물리 특대 데미지, 일정률 즉사 효과. 아, 스킬. Haste는 어, 스피드고, 슬로우는 슬로우고. 아, <laughs> 즉석 조립한 Gatling을 하고 따다다다. 아, 스킬. 아, 처음에는 일단 공격부터 한번 해봐야지. 얼마나 나는지. 아, 저기 얼음 속성 단검 공격 크리티컬 확률이 높다. 눈보라로 적의 공격한다. 온열 서리. 음, 중간 데미지. 일단 블리자드. 아, 스킬.
적형체를 복통일로 즉사시킨다. 죽어질래요? 음. 일단 데미지로 한번 줘보자. 가장 센 스킬들로 한번 해보죠. 너는 스킬 없이 일단 때려. 거기 소녀, 너는 진짜군. 내 말을 들을 수 있는 것도 너뿐인가? 오! 아, 재미 쭉쭉 들어갔네? 오! 와, 야! 벨 데미지 미쳤어! 벨 데미지 미쳤는데? 어, 팔척검, 스킬. 일단 버프도 한번 걸어. 아, 야, 넌 너무 딜, 딜이 세니까 이러면 안 되고. 이걸로 한번 때려볼까? 자, 스킬. 자, 죽어줄래요. 한번 공격해보고. 아, 넌 공격! 가자! 오야. 체력 너무 많이 깎인다. 야, 이게 대박이야. 야, 데미지 대박이야, 이게. 야, 극딜 쩔어! 초면에 죄송하지만. 자, 일단 스킬. 팔척검. 아, 스킬. 아, 이건 꼭 때려야 돼. 자, 온유의 서리. 이것도 한번 써보고. 아, 너는 죽어줄래 썼으니까 그냥 이게 가장 낫겠다. 아, 스킬. 올인 한번 해보죠. 꽁꽁, 아, 와, 삼천오백. 야, 얘는 근데 만 데미지를 입혀. 드라카는 진짜 세다. 한때는 세계를 지배했던 이 내가 인간들에게, 아니 살아있는 인간도 아닌 것들에게 이렇게 궁지에, 어? 살아있는 인간도 아닌 것들이라고 하네요. 해초의 마왕은 마법을 난사했다. 어, 야, 드라카랑 베리 극딜, 어? 야, 그냥 우리 팀이 다 센 거였구나. 야, <laughs> 야, 그냥 우리 팀이 다 센 거였구나. 야, 너희들 좀 세다. 야, 데미지를 내가 지금까지 못 본 것 같다. 블리자드, 스킬, 대폭발. 야, 너는 힐 한 번 더 하자. 어, 야, 야. 블리자드, 어, 얘 데미지 몇, 몇 피는 거야? 인간이 이런 힘을 가지는 게 가능하단 말인가? 그런 건가? 너희들도 나처럼 신들, 빛의 삼형사는 여전히 잔혹한가 보군. 해초의 마왕은 마음 있는 천사를 사용했다. 어, 이거 뭔, 뭐, 어, 야! 스킬 다 일 됐어. 체력이. 예술은 폭발이랍니다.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오케이, 일단 힐링. 아, 살아나, 살아나. 죽으면 안 돼.
스킬. 자, 블리자드 일단 가장 센 걸로 가장 계속 때려봐야 되겠네, 얘를. 자, 힐 한 번 더. 야, 이거 맞으면은, 야, 죽는 애 나오지 않을까? 어, 안 죽는다. 와, 나이스 샷. 야, 쓰러뜨렸다. 야, 간만에 알피지 하는 느낌이다. 수상한 열쇠를 손에 넣었다. 패배는 패배. 나는 순순히 떠나, 떠나겠다. 이 버려진 자의 세계보다 더 깊은 죽은 자의 세계로. 그것이 나 같은 존재도 받아준다면. 소녀여, 내 유언을 들어주었으니 네가 알아야 할 것을 가르쳐주겠다. 첫째, 새들은 널 속이고 있다. 새? 파랑새? 백조? 까마귀? 둘째, 머지않아 넌 모든 것을 잃게 될 것이다. 셋째, 마왕의 피로 대지를 씻으면 생명은 부활한다. 야, 네가 마왕이잖아. 왜 그래, 레이미? 뭐라도 들은 얼굴을 하고. 그런데 저거 진짜 쓰러진 거 맞죠? 더 강해져서 이 차전 하는 거 아니죠? 확인 사살 좀 할까요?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분명히 이겼어요. 와, 방금 신드가 대적했던 존재에 비슷한 것들을 쓰러뜨렸어. 본의 아니게 전설이, 되, 전설이 되어버렸네. 나도 전투는 자신 있었는데 너희들 꽤 하잖아? 꽤 좋은 파티인데 이 멤버? 나쁘지 않은 추억이 생겼군. 괴물이 지키고 있었던 문, 문으로 나왔다. 익숙한 여관의 냄새가 가까이에서 느껴진다. 혹시 모르니까 문은 봉인해놓자. 다시는 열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여기는 처음 그 장소네요. 한 바퀴 돌았나봐요. 정말 긴 한 바퀴였지. 전리품으로 얻은 이 열쇠도 저 문, 이 열쇠로 저 문도 열 수 있을까요? 어떤 문? 아, 저 문. 그만해요. 안에 그런 게 또 있으면 어떡해요. 안에 큰 방이 하나 살아있는 건 없는 것 같은데? 형도 초능력자예요? 보물의 냄새가 나. 보스 다음에는 보상이 기다리기 마련이지. 이번만큼은 나도 동감이다. 뭔가 저 문을 보는 순간부터 가슴이 두근두근했어. 내 심장이 저 안에 보물이 있다고 말하고 있다. 형 덕후 같으니까 그만해요. 결국 문을 열어보기로 했다. 오! 고잉메리오 아니! 이, 이건, 이건? 에이프릴, 모든 세계를 가로지를 수 있는 유일한 비공정. 오래전에 일어난 사고 이후 영영 사라진 줄로만 알고 있었는데 실제로 보게 될 줄이야. 아, 눈물 날 것 같아. 흑흑흑. 형 덕후 같으니까 그만해요.
모든 세계를 가로지른다는 게 무슨 소리지? 에이프릴은 세계 경계를 건너 비행할 수 있는 유일한 비공정이다. 어, 그녀는 <laughs> 그녀라고 하는데? 그녀는 여러 세계를 이동하는 몇 안 되는 방법 중 가장 아름다운 방법이지. 방금 벨을 그녀라고 부른 거예요? 그럼 각자의 세계로 이어진 경계만 발견한다면 돌아갈 수도 있는 거네. 그 전에 여관을 벗어나는 게 먼저지만요. 이러다 연 단위로 장기 투숙하게 될지도 몰라요. 돌아갈 방법이 생겼다. 그것 하나만으로도 분위기가 확 달라진 게 느껴진다. 있잖아, 레이미. 여기 올 때 우리가 떨어졌던 하늘의 구멍 기억해? 그게 우리 세계와 이곳을 잇는 경, 세계의 경계일지도 몰라. 레이미, 모두 답을 찾으면 여기를 떠나는 걸까? 우리도 빨리, 빨리 원래 세계로 돌아가야 하지만. 음, 일단, 음, 말 한번 걸어볼까? 사실 처음에는 별로 도, 간절하게 돌아가고 싶지 않았어. 돌아가봤자 뭐가 남아있을까 싶었고 조금이라도 빨리 가족들을 만나고 가고, 가고 싶기도 했어. 그런데 한번 제대로 죽을 뻔하니까 이젠 알겠어. 난 돌아가고 싶어. 어머니의 유언도 지키고 싶고 언젠가 형도 사, 찾아서 수습해야 해. 그리고 나까지 죽으면 엄마랑 형의 흔적은 이 세상에서 영영 사라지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니까 뭔가 간절하게 살고 싶어졌어. 웨이즈는 마음의 정리를 한 모양이다. 그는 머지않아 여관을 떠나 나아갈 수 있을 것이다. 내게는 돌아가서 해야 할 일이 있다. 하지만 솔직히 나 혼자서 할 수 있다는 확신이 없었다. 그리고 나 때문에 친구가 다칠 수도 있다는 생각에 망설였던 것도 사실이다. 뼈아픈 배신에 의지가 꺾인 것도 사실. 하지만 마음을 굳혔다. 아까 그 무시무시한 녀석도 쓰러뜨렸는데 못할 게 뭐 있겠어? 나는 세상을 지킬 것이다. 이번에는 정말로. 드라카는 마음의 정리를 한 모양이다. 그는 머지않아 여관을 떠나 나아갈 수 있을 것이다. 음, 각자의 목표가 생긴 것 같네요. 좀 안 좋은 일이 있어서 예전에 살던 곳을 좋아하지 않았어. 그래서 여기 놀러와진 것도 고려하고 있었는데 말이야. 너랑 노는 것도 즐거웠고. 그래도 역시 쉽게 포기해서는 안 되겠지? 부모님이 남겨준 신념을 이대로 저버릴 수도 없고. 집이 마음에 안 들면 뜯어고치면 그만이고 말이야. 복수, 아니 처형, 아니 정리가 끝나면 어 <laughs> 고향에 초대할게. 아, 키아라는 생각외로 약간 무서운 것 같은데? 아, 키아라도 마음의 정리 끝냈고요. 벨한테도 물어보죠.
그녀의 상태는 괜찮아. 수리하는데 좀 걸리겠지만 곧 다시 날 수 있, 날 수 있게 될 거야. 제일 먼저 어디부터 날아볼까? 흠흠, 길에 새 시계를 만들어서 달아줘야겠군. 너도 정비를 도와야 하니까 공부해라. 이걸 받아. 넌 내일부터 내 조수다. 열 살도 <laughs> 배우는 비공정 개조의 모든 것, 저자, 사인 한정판을 받았다. 신났네? 그래, 경계를 찾으면 오랜만에 누님의 묘에도 들러보고 싶어. 벨은 예전보다 편한 표정으로 누님의 얘기를 하고 있다. 그는 머지않아 여관을 떠나 나아갈 수 있을 것이다. 가장 어 아직 아 여기 여기 엘리오스가 화로랑 융합돼가지고 안 보였어. 사실 여기 오기 전에 저는 암살자, 암살자들에게 쫓기는 중이었어요. 스승님이 암살당한 이후 제 출생을 눈엣가시처럼 여기던 교회와 마족들이 저까지 죽이려 했거든요. 제, 차, 제 탄생은 그들에게 위험이었고, 위협이었고 또 그들의 무능력과 제 증거이기도 했죠. 게다가 절 아껴주었던 사람들은 이미 전부 사라졌죠. 그때는 그저 세상이 미웠어요. 저는 계속 고민했습니다. 싸움은 끝날 수 있을까? 사람은 서로를 이해할 수 있을까? 그리고 언젠가 나도 다른 이를 용서하고 이해할 수 있을까? 아무도 알려주지 않아서 혼자 답을 찾으려 했지만 역부족이었는데 이렇게 좋은 사람들 사이에 있으니까 힘이 나네요. 이제 조금은 자신에 대해 신념이란 걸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언젠가는 답을 찾을 수 있겠죠. 덕분이에요. 고마워요. 엘리오스는 마음의 정리를 한 모양이다. 그는 머지않아 여관을 떠나 나아갈 수 있을 것이다. 자, 이야기는 모두 끝났네요. 응. 삼 장 엔드. 벨, 드라카, 아이, 벨, 비공정은 언제부터 쓸 수 있지? 특별한, 특별한 이상은 없어 보이지만 정비도 해야 하고 혹시라도 고쳐야 할 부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 적어도 몇 주는 걸리겠지. 물론 얘들도 강제 동원은 생각이, 생각이니까 앞으로는 바빠질 거다. 좋아, 그럼 일은 내일부터 하기로 하고 오늘 밤은 파티다. 에이미, 주방에서 술 좀 가져와도 괜찮지? 전 술을 마셔도 되는 나이가 아닌데요? 그럼 넌 짜져있어, 미성년자. 힝. 분명 줄 수도 있을 거예요. 아, 그리고 안주도 필요할 텐데. 그건 미안한 게 있으니 내가. 그럼 주전부리는 내가 맡도록 하지. 나이스 인터테, 인, 인터셉트. 살았다. 순간 가슴이 철렁했어요.
그러니까 누님이 드셔보고는 그러는 거야. 벨, 난 어머니처럼 남자는 주방에 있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넌 제발 주방에 얼씬도 하지 마라. 네 요리 실력은 운전 실력만큼이나 끔찍하니까. 젠장. 더 짜증나는 건 먹어보니까 나도 납득이 갔다는 거야. 그, 그럴 줄 알았어. 도저히 문화 차이로 실드가 안 터지는 그 구린 맛은 형 잘못이었어. 분명 주스를 드렸는데. 자, 다들 한 잔 더해. 여기 앉아도. 고마워, 드라카. 계속 마시게 해도 괜찮을까요? 내일 아침 힘들어 하실 텐데. 괜찮아, 엘. 쟨 혼 좀 나봐야 해. 아, 생각났다. 레이미, 저번에 그 무전기 가져와. 갑자기 뜬금없이? 됐으니까 빨리. 거기서, 아까 거기서 발견했던 그 고장난 통신, 통신기 말인가? 일단 방에 갖다 놨는데 뭘 하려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져다 주자. 음흠. 어? 얘 누구야? 비둘기가 있는데? 어? 규칙을 어겼, 어겼더구나. 레이미 뭘 어겼는지는 아느냐? 삼 번. 삼 번. 지하에는 절대 가지 말 것. 그리고 저들을 여기서 벗어나지 못하게 할 것. 네가 무슨 짓을 했는지 알겠느냐? 이제 곧 그것들이 이곳에 자유롭게 걸어나갈 수 있게 될 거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일 번은 아직 어기지 않았어. 덕분에 그들은 아직 널 신뢰하고 있지. 작전을 생각해서 다시 오겠다. 그럼 다음에. 음, 드르렁 드르렁. 어라라, 생각보다 오래 걸렸네요. 엘, 숙녀한테 그런 거 지적하는 거 아니야. 눈치 좀 키워. 둘 다 혀가 꼬이기 시작했는데? 그건 됐고 빨리 줘봐. <laughs> 아, 잠깐만, 이건 에, 에, 벨 목소리가 아닌 것 같은데? 고장난 통신기를 벨에게 넘겼다. 자, 잠깐, 잠깐 기다려봐. 자, 됐다. 고대 문명의 오파츠도 이 몸 앞에서는 어린애 장난감이지. 휴대용 통신기를 받았다. 해, 대단하지? 꽐라가 된 상태에서도 고칠 수 있다니 대단하긴 하군. 그런데 통신기라는 거 쓰려면 저것도 두 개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벨은 그 한마디를 뱉고는 테이블 위에 쓰러졌다. 흥, 취하니까 귀엽네요. 그렇죠? 겨우 그 정도로 쓰러, 쓰러지는 약홀 같으니. 좋아, 거기까지 둘 다 그만 마셔. 아, 내일부터는 바빠지겠군. 제일 중요한 벨이 제대로 일어날 수만 있다면. 이 녀석들은 내가 데리고 올라갈 테니 넌 먼저 가서 자. 나는 내 방으로 올라갔다. 원장 수녀님의 말씀이 신경 쓰여? 사실 나도 그래. 그 몬스터도 이상한 말을 했었지. 새들은 널 속이고 있다. 그게 무슨 말일까? 나, 난 결백해. 널 속이고 싶어도 못하는 걸. 그야 난 너의... 블루의 목소리가 점점 작아진다. 피곤해서 나도 모르게 눈이 감긴다. 그만 자자. 난 너의 뭘까요? 예전 세계에서 있었던 악몽으로 시작했던 밤이었지만 그래도 오늘은 즐거운 하루였다. 네, 아마, 아마도 확실한 것 같습니다. 어, 새로운 마왕이 이렇게 가까이 있었다니 전부터 생각했지만 동생분은 참 잔인하시군요. 저도 이렇게 가슴 아픈데 주인님은 훨씬 상심이 크시겠지요. 하지만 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괴로우시다면 제가 대신 처리하겠습니다. 레미의 일은 정말 유감입니다. 삼 장 Through the Looking Glass End. 자, 여러분들 삼 장이 이렇게 끝났네요. 짝짝짝짝짝짝. 삼 장이 이렇게 끝났는데, 어, 약간 지금까지는 약간 다른 느낌의, 어, 약간 다른 느낌의 퍼즐이었어가지고 꽤 재밌게 플레이한 것 같은데, 어, 다음 내용 사 장은 과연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자, 세이브 한번 해놓고, 자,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여러분들 해주시면 감사할게요. 여러분들 그럼 빠빠 빠빠빠빠빠빠.